네, 정답은 137이 정답입니다. 137. 자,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x의 4제곱분의 fx는 1. 나 f1과 f'1은 1 이고 n의 범위가 마1과 4 사이인 정수 n에 대하여 함수 gx를 fx-n 더하기 n 라고 하자. Gx가 마1부터 5 사이에서 미분 가능 할 때 integral 0부터 4까지 gx dx를 p분의 q라고 하자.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일단 가 조건으로부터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무한대로 가니까 1로 수렴하려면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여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시작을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뭘 해석해야 되냐면 얘를 해석을 할 거야. 얘를. 자, 일단 마1부터 4 사이에 해당되는 n 정수는 마1, 0, 1, 2, 3, 4가 되고 이 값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n 대신에 마1부터 싹 넣어보면 n이 마1이면 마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을 때는 gx라는 함수가 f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고 n이 0이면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다. Fx 0, 0 넣어주니까 fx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으면 n이 1일 때인 거지. N이 1일 때 n 대신에 1 넣어주면 fx 마이너스 1 더하기 1. N이 2면 2와 3 사이. 그래서 fx 마이너스 2 더하기 2가 되고 3과 4 사이일 때는 fx 마이너스 3 더하기 3, 마지막 4까지 넣어주면 fx 마이너스 4 더하기 4, 4보다 크거나 같고 x가 5보다 작을 때 얘가 지금 gx다 이 말이야. 범위에 따른 함수 gx. 근데 이 gx가 마1과 5 사이에서 미분 가능이래. 미분 가능. 그러면 마1과 5 사이에서 연속성은 당연히 만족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연속성으로부터 우리가 또 조건을 얻어내보면, 자, 일단 0, 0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고 0보다 클 때는 요 함수야. 그래서 여기 함수식에서 x 대신에 0 넣어준 거 좌극한은 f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우극한은 0보다 큰 쪽에 있는 함수에다가 넣어서 f0이 된다. 근데 얘네들이 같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지? x는 0에서 연속이니까. 이해돼? 그럼 얘로부터 우리는 나 조건에서 f1이 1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f0은 0이다 라는 걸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됐니? 됐어? 마찬가지로 우리는 1에서의 연속 구간, 0에서의 또 미분 가능성. 마일과 5 사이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했으니까 0에서의 미분 가능성 이용하기 위해서 얘 위에 있는 거 얘 미분해주면 f prime x 플러스 1이고 얘 미분해주면 f prime x가 돼서 0에서의 미분 가능성 f, 여기 x 대신 0 넣어주면 f prime 1과 f prime 0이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여기다 0 넣어주고 여기다 0 넣어주고 똑같아야지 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똑같아가지고 x는 0에서 미분 가능이다라고 얘기해줄 수 있지. 얘가 1이다라는 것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최종적으로 f0은 0이다. 그러면 f0은 0이니까 요 d가 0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f prime 0이 1인 거니까 저거 싹 미분해주면 4x의 세제곱 더하기 3ax의 제곱 더하기 2bx 플러스 c. 여기서 이 c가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f prime 0, 1이니까. 그리고 f prime 1, f prime 1은 4 더하기 3a 더하기 2b. 얘가 1이니까 3a 더하기 2b는 마이너스 3이다. 또 f1 저기 위에다가 맨 위에다가 1 넣어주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이니까 1은 또 1이다. f1이 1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식 두 개 얻어서 a와 b까지 얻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 바로 빼면 안 되겠네. 두 배 해가지고 2, 2, 2. 두 배에서 싹 빼주면 사라져서 a는 빼주니까 마이너스 1이다. A가 마이너스 1이면 b는 0이다 라는 게 나오네. A는 마이 1, b는 0까지. C는 1, D는 0. 저기 F0이 0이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fx가 x의 4제곱, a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의 세제곱, b는 0, c는 1, d는 0. 얘가 fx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어? 잠깐만. 어디 있지 fx? 어? 틀렸다? 뭐가 틀렸지? 잠시만. <laughs> 나 지금 3에 여기 0방 잘못했나 보다. 2b는 마3. 2a 더하기 2b는 마이너스 2. 이거 빼주면 a는 오이? F prime 1. 여기다가 여기 F prime 1. 1, 1, 1 넣어주면 플러스 C, C 이걸 1 안 했다. 얘는 1. 그래서 얘가 4다, 4. Sorry. 여기 마사. 마사. 빼주면 A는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2면 B는 1? A가 마이너스 2면 b는 1. 여기서 튀었네. 오케이. 자, 그러면 fx는 최종적으로 fx는 x의 4제곱에 a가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b가 1x의 제곱, c가 1. 요렇게. 얘가 fx. 됐지? A, B 다시 구하면 얘가 fx입니다. 지워되니? 자, 이렇게 해서 fx 구한 다음에 자, 이제 저 gx를 계산을 할 거야. 자, 이제 gx를 계산할 건데 gx를 0부터 4까지 적분하래. 근데 이 gx라는 함수는 지금 마일부터 5 사이에서 정수 구간으로 함수가 달라. 그래서 정수 구간으로 나눠가지고 우리가 적분을 해줄 건데 일단 integral 0부터 1까지 gx dx 더하기 1부터 2까지 gx dx 2부터 3까지 gx dx 3부터 4까지 gx dx. 자, 0부터 1까지는 integral fx죠. 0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1부터 2까지는 1부터 2까지 함수 fx-1 더하기 1 dx 2부터 3까지는 fx-2 더하기 2 dx 3부터 4까지는 fx-3 더하기 3 dx. 자, 근데 얘를 이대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x-1을 t로 치환해주면 1부터 2까지가 x가 1이면 t는 0이고 x가 2면 t는 1이지. 그래서 얘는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이해돼? T로 치환 그냥 t로 해도 되고 상관없고 ft dt ft dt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 있잖아. 플러스 1이라는 거는 y는 1이라는 상수함수를 의미하는 거야. 얘를 1부터 2까지 적분하라 이 말인 거지. 근데 1부터 2까지 적분하나 0부터 1까지 적분하나 2부터 3까지 적분하나 다 똑같지. 구간만 똑같으면. 이해돼? 그래서 요 1은 1부터 2까지 1 적분한 얘는 0부터 1까지 1 dx로 쓸 거고. 됐니? 마찬가지로 얘 t로 치환하면 x가 2면 t는 0, 3이면 1. 그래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에 더하기 또 0부터 1까지 2 dt. 뭐 dt나 dx나 똑같으니까. Integral 얘 또 t로 치환해주면 x가 3이면 0, 4면 1이니까 0부터 1까지 ft dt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3 dt 로 바꿔주면 0부터 1까지 해당되는 게 총 4개. 4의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에다가 integral 0부터 1까지 1 더하기 2 더하기 3 해주면 6 dx.
1 더하기 2 더하기 3. 자, 그러면 이제 얘 계산해주면 4배 0부터 1까지 fx dx 5분의 1 x의 5제곱 마이너스 4분의 2니까 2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1 x의 세제곱 2분의 1 x의 제곱 0부터 1까지 에다가 6x겠죠? 6x의 0부터 1까지 1 넣어주면 요거 요거 사라질 거고 15분의 8 곱하기 4에다가 더하기 6. 그러면 15분의 90. 6은 15분의 90이지? 더하기 8, 4, 32. 15분의 122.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둘 더하면 137이다.